이렇게 뭐
카메라가 그냥 여기 있으면 더 좋을 텐데 그냥.
그러면 한 번에 끝날 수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에 찍을 수 있지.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직업이 유튜버라고 합니다. 이 유튜브 시장에 한번 뛰어들어서 2020년부터는 저희가 새로운 프로젝트로 이렇게 찾아뵐 생각입니다. 이름하여 100만 되기 프로젝트. 우리가 이제 유튜브 100만이 되기 위해서 채널도 만들었잖아. 100만 되기 프로젝트.
그렇지.
근데 과연 100만이라는 숫자 우리가 도달할 수 있을까?
가능하지.
가능해?
가능하지. 그 사람들도 해낸 거를 우리가 못하리라는 것은 없지.
사람이 해낸 거니까?
그렇지.
근데 그러려면 좀 뭔가 획기적인 컨텐츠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아이디어가 아직 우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왔어. 요즘 대세가 뭐야? 몰카야. 근데 주작이 엄청 많단 말이야. 그런 그 주작들을 잡아내는 거지. 이런 거 주작이다, 저런 거 주작이. 말도 안...
전국진이 했어.
어?
전국진.
그게 뭔데?
주작 감별사 전국진이라고 유튜버가 있어. 주작을 감별하는 사람.
나랑 생각이 똑같네? 상관없어. 다 함께 있기 때문에.
오.
사람들이 재미가 없더라도 궁금하면 본단 말이지. 자극적으로 키스방 뭐 여기 가면은 뭐 몇 시간 동안 키스를 해.
진용진.
어? 그게 뭔데?
진용진이라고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걸 속 시원하게 긁어주는 효자손보다 훨씬 시원해.
긁어줘? 시원해? 오케이. 그러면은 고양이가 귀엽잖아.
크림 히어로즈.
고양이들 먹는 건데 엄청 많이 먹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궁금하게끔 딱 어?
쯔양. 쯔양이라고 여자 먹방 유튜버가 있어. 진짜 많이 드셔.
트와이스?
그건 쯔위고.
여자잖아. 남자는 또 캐릭터가 다르단 말이야.
엠브로.
엠브로?
엠브로라고 진짜 많이 드시는 분 있어.
축구? 유니폼?
그건 엄브로.
어 그래? 그러면은 없네. 아, 유튜브 포화 상태가 확실히 된 것 같아요. 뭐 할 게 없어요. 사람들이 이것저것 뭐 다 하니까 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길을 잃었습니다. 네가 생각한 거 혹시 있어?
이 모나미 볼펜 있잖아.
재미없어.
물티슈를 다 짜면은 그러면 칫솔 하나로 양치질을 몇 번이나 할 수 있나 이런 건 어때?
안 궁금해. 지금 하고 와.
방금 했어.
위세척 받고 와. 그럼 위에서부터 올라오는 거야. 쉰내가 나.
위세척을 하면 냄새가 없어지나?
하 해봐. 위에서 나오는 거야. <laughs>
사실 양치질을 15번 정도 하거든요.
이거 한 모금 하고 해. 이거 진짜 심각해. 이거는 100만이 문제가 아니라 병원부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안에서 나오는 거는 심각한 거예요, 그거는.
그럼 우리 이제 뭐 하냐 우리는?
일단은 회의는 여기까지 하고 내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좀 먼저 좀 일어날게. 내일 또 하면 되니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았어. Heal ban heal ban. 자, 오케이, 모았어 모았어. 조져 조져 망치질해. 게임이라는 거는 정말 중요한 약속인데요. 저와의 약속이긴 한데 하루에 6시간씩은 꼭 해줘야 됩니다.
약속이 때문에.
약속인데 이게?
이게 무슨 약속이야. 게임하는 거지 이게.
그래, 내 약속인데?
100만 유튜버 돼야 될 거 아니야.
돼.
뭐가 돼. 게임만 허구한 날 하고 있는데 이거 그만해. 그만해.
응.
그만하라 했어.
응.
그만하라 했지 내가. 또 들고 들어가네 저거 진짜로. 게임 중독이라는 건 이렇게 강압적으로도 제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 고쳐! 어? 오히려 잘 됐죠? 우리 100만 유튜버의 앞길을 막는다면 무엇이든 전 없애버릴 겁니다.